아, 아.
아, 개구방 하나.
이런.
형, 스나 하실래요? 뭐야, 형? 어, 뭐야, 이거.
아이, 오바다.
<laughs>
이전진, 이전진.
아, 씨발.
뭐야, 아이. 폭 맞았어.
<laughs> 아무도 없었어. <laughs>
아, 첫 판부터 폭 맞는 게 오버였어. <laughs> 점프하지 말까 할까 하다가 점프했는데 폭 던,
그거 같다?
어디야? 비방, 비, 사람 오케이.
사람 먹혔다고?
어우, 개방, 개구방, 개구방.
아, 예, 먹어, 먹어.
개구방 라플이었어, 이번엔.
설대짤. A 설대 뒤에요. 좌박. 네, A, A짜리요.
<laughs> 형, 왜 그래?
개구방 라플이었어.
어,
뭐야, 뭐야, 나 뭐야. 야, 나 렉 걸렸어. 야, 뭐야. 뭐야.
<laughs> 헐, 어떻게 된 거지?
누가 나 밀었어.
사방 다운, 사방 잡아봐.
제가 밀었어요?
어.
헐. Oh my god.
형, 스나 따봐봐, 사방.
아, 네. 왔다, 앞에.
사운드.
반자소리.
비용클.
A, A, A로 간 것 같아, 스나. 네.
아, 씨.
A, A, A 사십오 도.
다운.
댐낙하. 댐, 대문낙하. 어, 반절.
아우. 아, 라스트, 라스트 반피.
라스트 어디?
라스트 반피?
아, 어디였어?
삼거리. 삼거리, 삼거리.
삼거리였어?
스났어, 스났어.
반자야.
반지하 가겠지.
사운드. 대문 낙하. 사운드. 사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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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운드.
맞아.
반지하로 오겠다, 잘하면.
사운드.
그래서 아까 못 왔는데 스캔을 다 빼가지고 렉 걸려가지고. 아,
아,
난 뭐냐. 한 것도 없이. 아, 씨발. 안 떨어지지 않고, 안 떨어지고.
색도 안 보여.
저 개우가 먹어주려고 했죠, 죄송해요. 먹었어, 먹었어.
A 하나. A 롱, A 설대스나. A, A, A 작아. A,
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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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요.
A 거 하나에다 A 설대 있어.
다 봤다. 형, 들어와 주세요. 아, 형. <laughs>
아,
아, 형. 다 박는.
B설, 라스트 A였어요. 라스트 A였어요.
아, 두 명 다 세대 박았어.
개구클.
아까 A 설 때였어.
대문, 대문 조심. 적표를 도나?
삐롱 조심. 몰라.
적표를 도나?
대문 조심, 적배 조심.
개구, 개구. 자.
하...
써던 소리가 잘 안 들리네.
아, 진짜. 아니, 쏘고 있다가 나중에 나와서 형이 한 대씩 밖에. 네네네.
아, 형이 개고방 먹을게. 어, 개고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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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고방.
나이스 백업.
나이스.
A, A롱 사운드, 나이스.
이롱, 짤. 에이스, 에이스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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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A고.
아, 진짜.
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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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
서진, 서진. 아, 나 킷 없어.
먼저 설.
노자, 노자, 노자.
보이면 잡을게요.
보, 보이면 잡지 마. 잡아.
나 대문에 있을게.
개구 나왔다. 짤.
아, 나는 왜 이렇게 <laughs> 한 발짝씩 늦지? 아, 라플 하지 말라는 거다. 아니, 그런 거 같아, 솔직히.
아, 쏘리, 쏘리.
아, 뭐해.
잘못 눌렀어요. 잘못 눌렀어요. 쏘리, 쏘리, 쏘리.
맨날 하라고.
아싸, 일 킬 했다.
나이스.
A 부스팅 스나?
음.
아, 쌀방 먹혔어.
A 개구 타는 거 조심.
쌀방 먹혔어. Shit, man.
맞아, 맞아.
Sorry.
이롱포. 적배 갔어. 라스트 어디지?
아, 필. 쟤 렉 걸려. 필, 라스트 필.
어디야, 어디야?
애개구. 개구, 개상, 개상.
어, 이롱이다. 아, 쏘리, 쏘리. 하하, 쏘리, 쏘리, 쏘리. <laughs> 갑자기 제가 뒷길 째다가 이롱 째달라고 하니까 나왔어요. 써랑 먹어줄게요, 같이. 삐롱포, 삐롱포. 개구클. 개구방 사운드 하나. 삐롱 스나. 짤. 삐방, 짤.
나이스.
바로 설, 바로 설. 바로 설.
어, 팀비랑 다 해줄게.
나 B방 있는, 나 B, 나 B방. 바로 설.
설. 저 삐롱 째는 중.
음.
삐롱, 짤.
B롱, B롱 하나. 어, 다시야.
봐봐, 내가 쓴 안 하니까 형이 하잖아.
네? 네.
야, 프랩 말고. 야, 렉 걸리지 않냐?
아, 좀 렉 걸리자.
프랩 하면?
리프레시 해, 리프레시.
아, 됐어. 할 수 없지. 아니, 아니, 지금 할게. 괜찮아.
형, 봐봐. 내가 라플하니까 형, 형이 신화를 잘하잖아.
어,
개구 사운드.
오케이, honey.
아, 대박나. 대문아카, 대문아카, 대문아카.
아, 뭐야, 대문아카, 대문아카. 아,
아, 나 팽이 잡는 거구나.
아, 나 피스나 봐야 되겠다.
I love you too.
썰 파스 반전.
여기 A 안 보고 있다.
산트 캐릭터 반전. 썰, 썰프 됐어. 썰프 됐으나. 아, 쌀방스나. 아, 나.
B 들어간다, 이 새끼들.
lag 걸려가지고. 그냥 팀 비엠 안 되나? 그러니까 팀 비엠이랑 하면 좋을걸?
어디야? 나 죽었어? 아, 나 렉 걸려, 지금. 삼 초 동안 멈췄어요, 스크린이. 아, 비살이에요? 아, 지금 삼 초 동안 멈춰줘, 스크린이. 아, 씨, 뭐야, 이게. 나이스 퍼.
음, 님들,
오빡 뒤에, 오빡 뒤에, 오빡 뒤.
때문에, 가능?
저, 저기, 하우스.
아이고.
자,
아, 렉 쩔어.
어,
개그 boosting 좀.
네, 형, 형 해줄게, 형 해줄게.
열,
아, 네. 아, 끼었다.
다시, 다시, 다시.
프랩스 리에, 형.
쌀방스나,
아, 왜 무조건 프랩스 주려고 해? 프랩스 리라면 되지. 할 필요 없어, 그거.
야, 형이, 형이, 형이 발라줄게. 일 킬 했잖아, 이제. 이제 앞으로 킬 열심히 해, 이겨.
아니, 그게 아니라, 형.
썰프데스나,
굳이 할 필요가 없다니까, 프랩스를. 왜 하려고 해.
쌀방스나,
하지 말, 아이고. 저는 렉 풀렸어요. 괜찮아요. 저 B, B 주심.
비엔둘, 비셋,
아, 뭐야.
비, 비, 비.
이길 수 있어요.
음,
아, 왜 이렇게 렉 걸리지? 총알 안, 또, 아, 저 총알 몇 개.
어, 껐어, 껐어.
프랩스 껴. 꺼, 꺼, 꺼.
<laughs> 아, 나 씨발. 얘네 팀, Next game we have 렛 때문에. 썰프드 D.
내가 바로 백, 비 뺏고 갈게.